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차를 빼야 돼요. 일단은 여기서 월요일하고 금요일 날에 어, 오전에 여덟 시 반부터 열한 시 반까지 길거리를 청소하는데, 어, 그때 빼지 않으면 견인될 수 있기 때문에 차를 빼는 김에 오전에 시간을 비워서 차 드라이브를 해야 됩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인데 일출 보러 갑니다. 일출. 마카푸우 전망대에 일출 보러 갑니다. 점심까지 먹고 올 계획입니다. 점심은 또 푸드트럭 먹고, 여행 날이 길다 보니까 여유를 갖고 가려고 하는 편이라서 한번 또 즐겨보겠습니다. 급하지 않게 느긋하게, 여행이라는 게 또 쉬려고 가는 거니까 오늘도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어, 차가 그대로 있죠? 일단 출발! 출발! 일단 근데 햇빛이 다 뜬 것 같아. <laughs> 일출은 나중에 또 봅시다. 일출은. 아, 마카푸 전망대까지는 안 가도 될 정도로 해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해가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일출 보는 거는 일단 포기하고 이만큼 올라와서 좋은 경치 보려고 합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아, 하와이 좋다.
대박이다. 와, 너무 멋있다. 대박 사건. 와, 색깔 봐봐, 색깔, 색깔 진짜. 와, 대박. 와, 정말 경치가 엄청납니다. 와, 이 배경 보이십니까? 와, 완전 하와이 최고. 여기는 마카푸 전망대에 왔어요. 근데 되게 낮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오래 걸어서 올라왔어요. 아, 너무 좋네. 네, 기분이 완전 업되네요. 최고다, 최고. 와, 구름이 거짓말 같아가지고 진짜 전망대 올라와서 보니까 와, 엄청납니다. 너무 멋있다. 일출은 실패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래도 너무 좋은 경치고 시원하고 자연의 멋있음을 지금 다시 한번 더 느끼고 있어요. 위대합니다, 진짜. 아, 하와이 정말 최고. 꼭 와보세요.
그러니까 아, 드디어 도착했다. 또 이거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브루라는 커피숍 왔습니다.
No, no, no. It's um real estate. It's like someone work there for a year, get that money, and then work out. Sunjong works there, and it's it sounds
아, 너무 시원하다. 등산하고 온 다음에 시원한 아메리카노. 어, thank you.
Thank you.
아우, 아사이볼, 아사이볼 맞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음,
그래도 상큼하다.
음, 너무 맛있는데?
와, 너무 시원하다, 완전. 이게 진짜 안에 찐 시원하지?
음,
완전 스무디야.
음, 검색 잘하네.
그리고 여기 현지인 맛집 가. 한국 사람 하나도 없지.
음, 여기 한국 사람이 없네. 음.
Okay. You would have to. You familiar with? Okay, hang on, bro.
Uh,
You familiar?
hi.
Where you from, boss?
Korea.
All right, welcome.
Two dollar?
Yeah. You see where the cone is?
Yeah.
Come up and reverse into that stall on the right.
Oh, can I go there?
Yes, sir. You can.
Okay.
Have a beautiful day.
Thank you. Have a good day.
All right.
자, 주차를 하고 푸드트럭에 도착했습니다. 지오바니 Shrimp 트럭에 가야 돼요. 가우나우스, 이게 한국인이 운영하는 푸드트럭이고, 죄송하지만 저희는 지오바니 푸드트럭을 갈 겁니다. 줄이 엄청 기네요. Wow. 아이씨. Hi. One scampi and one hot and spicy and Diet Pepsi?
Right here?
Yeah, sure. 파리들이 나한테 왜 붙는 걸까? Thank you. 자, 음, 음. 여보, 진짜 핫소스 베이스네. 음.
맛있다.
You'll open up your eyes and you'll see. Maybe I'm falling in. Time, they smile on my face that it's you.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Maybe.
어떻게 이렇게 빵, 빵, 빵 뚫리냐. 진짜 어이없다. 이거 뭐 이게 찔린 것 같아, 찔린 것 같아 이거. 어, 진짜. 어, 구멍이 쏭쏭쏭 났네. 사람들이 이렇게 다 와가지고 도와주려고 하는데 이거 진짜 렌트카 전화도 안 받고. 도와줘 제발 도와줘. Right, right. 이런 사고 났는데 여기는 레이보가 어이없네. 와, 지금 하와이에서 한국에서도 겪지 않는 일을 지금 겪고 있네요. 아, 너무 당황스럽다 진짜. 경찰까지 와가지고 지금 이 공무원이, 공무원이신 것 같은데 free service라 그래가지고 이제 차량 사고가 나면은 무료로 도와준 서비스가 있대요. 그래서 이 서비스를 우리가 받고 있는데 일단은 렌트카 회사에서 전화를 받지를 않아가지고 스페어 타이어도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무한 기다리고 있는데 거의 두 시간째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도움을 요청할 누군가가 와줘서 감사하긴 한데 언제 되는지 지금 아 모르겠습니다. 일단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별일이 다 있네요.
어, 맞아, 우리 여기 타는 거야.
제 착해 것 같아.
어. Should I take off the key? We key inside?
No, you guys can sit inside.
와, 예, 결국에 결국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분들 진짜 착한 분들이에요. 이게 진짜 도와주기 힘든 부분들인데 이분들이 렌트카 회사까지 이거를 끌고 가주신답니다. 그래서 렌트카 회사에 이제 따져야겠습니다, 진짜. 와, 대박. 대박 사건. 너무 감사하다, 진짜. 천사다, 천사. 와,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이다. 진짜. 이런 경험은 누구도 못한다. 한국에서도 타이어가 터져본 적이 없어요, 진짜. 와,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진짜. 대박. 아, 진짜 천사분들을 만나가지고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두 시간 만에 천사분을 만났습니다. 아우, 여기까지 끌고 왔다, 끌고 왔어. 대박. Nice. 어허, 벌써 왔고 차를 바꿔준답니다. New car로. New car. 닷지로 받았습니다. 어, 대박. 대박 사건. 아우. 닷지 차조로 바꿔줬습니다. 여기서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바로 바꿔줬어요. 어, 뭐 어떤 일이냐, 무슨 일이냐, 뭐 이거 뭐 디테일하게 물어보지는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빨리빨리 일들을 크게 만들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차를 바꿔주고 바로 가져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꿔줬는데 어, 사실 뭐 제 입장에서 봤을 땐 더 비싼 차니까 훨씬 더 어, 구하기도 어려웠었던 차니까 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닷지 차량으로 한번 처음 운전해 보는데 한번 운전해 보겠습니다.
Steak Shack, Steak Shack. 마지막 줄입니다. 스테이크 먹고 싶어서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아, 오늘 금요일이어가지고 불꽃놀이를 한다고 합니다. 아, 불꽃놀이를 우연치 않게 계획이 없이 구경하게 됐습니다. 와우, 사람 엄청 많이 있네요. Thank you. Have a great night. You too. Bye. 보자. 이야, 대박 맛있겠다. 대박 맛있겠다. 뭔가 배고팠나 내가? 너무 맛있다. 짠데 짜긴 짜. 근데 맛있어. 소금하고 약간 herb salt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아, 오늘은 정말 다사다난한 하루가 됐네요. 주차 자리도 없어가지고 오늘 호텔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또 했는데, 와, 오늘 펑크난 건 진짜 역대급이야. 한국에서도 일어나지도 않는 일인데, 그래도 또 다행인 것은 사람이 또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셨어요. 그래서 경찰분도 도와주시고 견인해주는 분들도 도와주시고 무료로 다 도와주시고 렌트카도 바로바로 바꿔주시고 긍정적이게 또 생각하려고 합니다. 아, 또 그래도 우리는 아직 십 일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요. 또 즐겨봐야겠습니다. 또 오늘 또 마무리 잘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내일은 또 amazing한 또 기획을 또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화이팅!